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코스피, 코스닥 모두 나름 선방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제 하락폭을 모두 만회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스피는 영 점 사칠 퍼센트, 거의 영 점 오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고 코스닥은 무려 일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네요. 그래서 어제는 정말 많이 우려감이 나타났었는데 시장에 전쟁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선방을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코스피는 오늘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큰 움직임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일 점 오 퍼센트의 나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카카오도 오늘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일 퍼센트 내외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오늘 게임 종목인 카카오게임즈하고 위메이드, 그리고 펄어비스까지 오늘은 게임주가 조금 강세를 보여주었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장이 조금 좋지 못하다 보니까 자꾸만 거래 정지되었던 오스템 임플란트, 이 종목이 코스닥 상위 종목으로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외국인이 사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고 기관이 삼 거래일 만에 매수세로 돌아섰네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이 모두 양매도가 나왔고 거래대금도 여전히 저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고 사 거래일 연속으로 부진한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모처럼 상승이 나왔던 삼성 SDI. 이 종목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그리고 오늘 소폭의 상승을 보여주었던 카카오. 역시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지금 구만 원을 복귀하고 육 거래일 연속으로 계속 구만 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에스케이스퀘어, 삼성중공업, 크래프톤, 엘지디스플레이, 삼성화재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삼성중공업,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현대중공업까지 이 세 종목은 다 조선주예요. 그런데 오늘 모처럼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이 잡혔는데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뒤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기관. 기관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하이브, 현대미포조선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기관은 엘지그룹주에 조금 집중을 했던 것 같고 또 엔터기업하고 마찬가지로 조선주들 이쪽으로 오늘 집중을 했던 것 같네요.
자, 이어서 글로벌 증시의 흐름을 살펴보면 어제 미국 증시가 삼 일 만에 개장을 했었죠. 그런데 예상했던 대로 그렇게 흐름이 좋진 못했어요. 먼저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 어제는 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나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다우지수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우지수를 보면 어제 종가가 일월 말에 이때 한 차례 형성했었던 직전 저점을 이탈하고 마무리가 되었고, 이런 부분이 추가적으로 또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나스닥은, 자, 그래도 나스닥은 직전 저점을 이탈하진 않았지만 정확하게 직전 저점까지 지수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여기가 쌍바닥으로서 지지가 되지 않는다면 방금 전 다우지수처럼 또 빠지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직전 저점까지 지수가 다시 한 차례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그래도 보합권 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나름대로 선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월 달에는 다 같이 좋지 못했었다면 이월 달에는 다 같이 또 반등이 나왔었고 그 반등폭의 절반 정도, 이 정도 다시 되돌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래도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만큼은 특히 미국 증시보다 국내 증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되고, 그리고 국내 증시도 지금은 상승 모멘텀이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도 미국 증시처럼 이 직전 저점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차라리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훨씬 낫다고 보여질 수 있으니까 지금 시장이 크게 상승하지 않고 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조금 전 다우지수는 직전 저점을 이탈했었고 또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두 지수는 모두 직전 저점까지 다시 한 차례 되돌아간 모습이 나왔던 만큼 거기에 비해서는 국내 증시가 양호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 주가 이월 마지막 주잖아요. 그럼 이제 이월 달도 거의 끝났고 이 삼월 달만 잘 견딘다면 분명히 시장이 다시 터닝할 수 있는 시점이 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조금만 더 시장을 인내해보면서 마음속의 여유를 가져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의 흐름을 보면 과거에는 어떤 이슈에 따라서 그와 관련된 업종들 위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 발생이 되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전쟁 이슈 때문에 이게 하나의 특정 업종보다도 전반적인 시장 자체를 특정 뉴스에 따라서 상승시키기도 하고 또 급락시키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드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업종과 종목의 본질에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었어요. 제가 순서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제 국내 증시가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미국 증시가 개장의 직전까지 나스닥 선물지수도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었는데 미국 증시가 개장하는 시점에 맞춰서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로 이렇게 돌아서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물론 그에 따른 정확한 뉴스 기사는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푸틴이 직접 국제시장 러시아 가스 공급에 차질이 없을 것이다, 그런 발언을 했었고 그에 따라서 원자재 가격이 안정을 찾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조금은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나스닥 선물지수가 저점에서 고점까지 거의 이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었는데 반대로 또 개장하고 나서 새벽쯤에는 다시 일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오더라고요. 또 여기에 대한 이슈를 살펴보면 독일 측에서 러시아에 있는 가스관 사업을 중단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었고, 또 미국 측에서는 러시아 외무장관 회담을 취소하겠다 이런 발표를 함에 따라서 다시 한번 시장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하나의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저는 이제 전쟁 리스크가 어느 정도 시장에 내성이 생기지 않았나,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하루였습니다. 특히 외무장관 회담도 취소가 되었고 돈바스 지역으로 군대를 보낼 것이라는 뉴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중한테 코스닥은 거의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기도 했었고 코스피는 계속 강보합권 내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흐름을 봤을 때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전쟁에 대한 내성이 일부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었고, 또 그리고 이런 전쟁 리스크가 불거짐에 따라서 지금 원자재 가격들이 굉장히 뛰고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천연가스하고 국제유가 그리고 식량 가격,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원자재 가격이 뛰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 구리, 알루미늄 등등 다양한 원자재 가격도 뛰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오늘 지에스이를 보시면 어제 상한가를 갔었고 또 오늘도 지금은 일부 윗꼬리를 많이 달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너비스도 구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최근 흐름을 보시더라도 계속 상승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원자재 가격과 관련된 에너지 관련주들 정말 뉴스 플로우에 따라서 주가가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처럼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인 만큼 자칫하다가 정말 내가 크게 물릴 수도 있고 잠시 딴 거 하는 사이에 주가가 크게 밀릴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 보니 직접적인 투자라는 것은 저는 권장해 드리진 않고요. 그렇지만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한번 재밌게 볼 수 있는 이슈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러시아의 천연가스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유럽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런데 독일이 지금 이 가스관 사업을 중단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소식들이 다른 업종들의 상승을 부추겼었는데 대표적인 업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업종이 바로 조선주인데, 자, 조선주랑 무슨 상관이 있냐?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에스티엑스 엔진은 상한가를 갔었고, 또 대우조선해양은 십삼 퍼센트, 삼성중공업은 오 퍼센트, 현대중공업은 칠 퍼센트 각각 이런 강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러시아는 전세계 천연가스 생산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엘엔지 수출 시장에서는 팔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차이가 발생되는 이유는 러시아의 천연가스 수출이 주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유럽으로 다 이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차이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천연가스 수입하던 유럽 국가들이 엘엔지 수입 비중을 확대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고, 그에 따라서 엘엔지선, 앞으로 이 엘엔지선의 발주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시각이 조성이 되면서 국내 조선주들이 이렇게 오늘 불을 뿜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략하게 요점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럽에서 천연가스를 대부분 수입하는 것이 러시아와 연결되어 있는 파이프라인, 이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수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또 독일에서는 가스관 사업을 중단하겠다 이런 발표도 했던 만큼 더 이상 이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수입을 통해서, 즉 수입을 하게 된다면 엘엔지선이 되겠죠. 그 엘엔지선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그 때문에 조선주 오늘 이렇게 불을 뿜고 있다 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굉장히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결국 천연가스에 대한은 다른 에너지, 예를 들어 풍력, 태양광, 원전 이런 에너지원도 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즉각적으로 천연가스를 조달할 수 있는 것은 러시아와 연결되어 있는 파이프라인을 제외한다면 엘엔지선을 통해서 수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오늘 새롭게 제기되었던 이슈였던 만큼 한번 조선주하고 또 지금 발생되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 거기에 따라서 정말 어느 정도 수혜를 볼 수 있는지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하나의 투자 힌트를 얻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자, 그런데 최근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가스 관련주들이 있죠. 그런데 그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천연 관련주로 분류가 될 수 있어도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단지 가스 관련주니까 그 재료 하나만으로 오른다, 그렇게 볼 수가 있다면 이 엘엔지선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 천연가스 의존도를 러시아에서 낮춤에 따라서 충분히 추가적으로 발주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점은 최근에 가스 관련주, 그런 종목들과는 조금은 차별화를 둘 수 있는 하나의 재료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새롭게 부각이 된 이슈였던 만큼 정말 이 재료가 살아있다면 추가적으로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도 있는 만큼 한번 이 내용과 함께 엘엔지선까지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엘엔지선뿐만 아니라 천연가스 대체제로서 풍력 관련주들, 태양광 관련주 이런 종목들도 시세를 오늘 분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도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reopening 관련주가 조금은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화장품 관련주인 아모레퍼시픽이 이 퍼센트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또 하나투어도 보합권, 파라다이스도 일 퍼센트, 하이트진로도 이 퍼센트 이렇게 조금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정말 급증을 했었어요. 그렇다 보니 그에 따른 우려감이 조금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어찌 됐던 간에 오늘 뉴스를 보면 코로나를 또 풍토병으로 관리하겠다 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진자 수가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당분간은 관심이 쏠릴 수 있는 최우선 업종인 만큼 너무 오늘의 확진자 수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또 정부에서는 삼십만 명까지도 그 이상까지도 발생이 될 거라고 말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며칠 정도 조정을 보일 수는 있어도 방향성 자체는 당분간은 우상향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